우리 집과 관련된 법이나 규정 중에서 알면 유익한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친절한 대구연구소를 시작하기 전에 돈 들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참 고맙습니다. 알면 유익한 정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파트마다 심장 제세동기가 설치되어 있다는 겁니다. 500세대 이상 공동주택에는 심장 제세동기 설치가 의무화되었고 보급도 거의 끝난 상황입니다. 제세동기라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는데요. 갑작스런 심장 정지 시에 심장에 전기적 충격을 줘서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기계인데요. 심장 충격기라고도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심정지 환자 약 60%가 가정에서 심정지의 위험한 순간을 겪게 됩니다. 이때 공공기관이나 지하철역에 설치되어 있는 심장 제세동기를 가지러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아파트 관리소나 정문 근처에 심장 제세동기를 비치하고 관리소 직원과 경비원 그리고 미화원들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과 제세동기 사용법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우리 아파트의 제세동기가 어디에 있는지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위험할 때 덜 당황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는 정문 입구 잘 보이는 곳이나 관리소 입구에 설치되어 있고 크게 AED 또는 심장 제세동기 또는 심장 자동 충격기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족 중에 누가 심정지 사고를 당하면 사고자 옆에서 한 명이 119와 통화를 하면서 응급조치를 해야 되고요. 혹시 나머지 가족이 있다면 관리소로 뛰어가거나 아니면 관리소로 전화나 인터폰을 해서 제세동기를 가지고 뛰어오라고 해도 될 겁니다. 그럼 관리소 직원들이 제세동기 사용법을 배웠으니까 심폐소생술을 한 번도 안 해본 입주민이라면 관리소 직원과 함께 위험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2019년 5월 서울 마포에서 지하주차장 입구에 쓰러진 주민을 관리소 직원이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서 생명을 구한 적이 있었고요. 대구에서도 2019년 1월 달서구 도원동에서 경비원이 쓰러진 주민을 심폐소생술을 시행해 살린 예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바뀐 규정 중에는 승강기에 갇힌 사람을 아파트 관리소 직원이나 경비원이 구조할 수 없다는 규정이 생겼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승강기에 갇히면 안전하게 구조될 때까지 승강기 내부에 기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승강기 교육을 받아보면 사고가 났을 때 가장 안전한 곳이 의외로 승강기 안쪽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언론에 보도되는 추락사고는 도대체 뭐냐? 라고 물으실 건데요. 승강기 사고는 일단 승강기 위쪽에서 일하는 그 기사분들이 많이 떨어지고 다칩니다. 그리고 갇힌 상태에서 무리하게 밖으로 나오려고 하던 사람들이 추락사고를 당할 수 있지, 안쪽에서 가만히 있는데 승강기 자체가 떨어져서 사망하는 사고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사고는 주로 영화에서만 있죠. 오히려 갇힌 상태에서 나오려고 할 때, 그때 사고 위험이 더 많습니다. 예전에는 승강기 갇힘 사고가 나면 급하다고 경비실 아저씨도 문을 열어주고 관리소 직원들도 문을 열어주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 내용을 분석해 보면 생각보다 사람을 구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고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관리소 직원이나 경비원은 문 여는 간단한 조작 방법은 배웠지만 승강기 자체의 구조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 직원이 10층인지 알고 문을 열었는데 승강기가 만약에 11층에 있다면, 그런데 이미 몸의 무게중심은 안쪽으로 쏠려버려 있어서 구조하려던 그 경비원이나 관리소 직원이 안쪽으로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아니면 승강기가 10층과 11층 사이에 멈추었는데 층을 맞추어서 구조를 해야 되는데 그걸 무시하고 중간에 걸쳐 있는 상황에서 사람을 구출하다가 10층 아래쪽 홈으로 사람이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가끔 있었습니다. 이런 구조 과정의 사고가 많았기 때문에 함부로 아무나 구조할 수 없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승강기 갇힘 사고 시 인명구조는 승강기 비상구출 교육을 받은 사람만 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비상구출 교육을 받은 사람만 승강기 문을 수동으로 열고 사람을 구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런 규정이 생길 수 있는 것은 사고 시 승강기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안전하다는 기술적인 바탕이 있어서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승강기에 갇히면 공기가 안 들어와서 죽는 거 아니냐, 질식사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도 있는데, 승강기 안쪽에는 생각보다 공기도 잘 통하고 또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만약 불이 난 상황이 아니라면 무리하게 나오려고 하지 말고 기술자가 올 때까지 승강기 안쪽에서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것은 막말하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고객 응대 근로자 보호를 위한 규정이 강화되면서 전화나 찾아와서 막말하는 분들을 막기 위한 조치가 의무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기에는 녹음되는 시설이 추가되고 있고요. 사무실이나 경비실에도 녹음과 녹화 기능이 추가된 카메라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이 잘 홍보되어야 막말하는 분들이 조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2015년부터 300세대 이상 공동주택의 경우 매년 회계감사를 받도록 법적 의무화되었는데요. 올해부터는 그 감사 결과를 지자체에 의무적으로 보고하도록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감사 대충 하거나 결과 이상하게 나왔는데 몇 명만 알고 쉬쉬할 수 없도록 기준이 강화된 거고요. 여기에 추가로 회계감사를 받지 않거나 감사를 거부하거나 방해하는 행위를 할 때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내릴 수 있도록 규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라는 것이 한두 명이 내는 것이 아니고 전국의 60% 이상의 국민이 아파트나 공동주택에 살고 관리비를 매달 내고 있으니까 관리비 지출과 부과는 깨끗하게 해야 되겠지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필요합니다. 비용 들지 않습니다. 그럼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영 소장, 김 소장 물러가겠습니다. 안녕.